장가계역이고요. 이제 기차 타고 이동합니다. 다음 지역은 태항산이어서 밤열차로 해가지고 이동을 해요. 우리 팀하고. 오!
닫아 닫아 뭐예요? 닫아 닫아.
어, 방구 끼고 싶어.
어, 어, 아, 괜찮아 괜찮아.
아! <laughs>
아, 아! 아, 진짜.
우리 같이 우리 같이 방 쓰는 거죠?
돌았다, 돌았어, 진짜.
텄어 텄어 이제 됐어.
아!
아, 방귀 쌤 얼마나 힘들었는데 나 때문에.
와, 개빡세다, 진짜. 와.
나 수고하시오, 나 수고하시오, 수고하시오.
와. 십 호차. 옛날 기차. 어, 진짜 운치 있다. 꽃도 있어.
와, 꽃도 있네. 왜 이렇게 아이디어. 와. 네.
자, 我们是十号车也可以。
낭만이 폭발한다.
관대한 나라.
어, 방구 또 끼고 싶어.
밖에서 계세요, 밖에서.
아, 여기 밖에서.
아니, 둘, 하나만 해.
아니 안돼. 저 나가라 혼자. 저 혼자.
어, 지금 여기서, 지금 여기서.
하나만 하라고.
운행 중에는
어, 그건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예.
오늘 다들 나의 방구와의 싸움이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음날 내일 얼굴 얼굴 퉁퉁 부어갖고 나오는
이분한테 얘기하면 돼요. 승객 한 명이 십 호차 왼쪽으로 가세요.
<laughs> 병원 가는데 가스 중독이야.
왼쪽으로.
어. 네, 칸들마다. 이거 왜곡이 심한데?
어? 뭐야? 물 선물이에요? 물이 그냥 놓여 있어요?
그러네.
물을 주나? 아, 물을 원래
어떻게 생겼어요?
정리를 좀 해드려야 되겠다.
오.
캐리어를 좀 줘보세요. 여기 밑에다 넣을 수 있는 것도 있고요.
네. 어, 들어왔다.
어, 되겠다. 이것도 되겠다, 그러면.
이제 그럼
아이고.
방귀 끼려고 우리한테 이렇게 잘해주는 거야? <laughs> 이따 때릴 거니까?
더 웃기게 해드려요 지금.
아니, 잠깐만.
아니요, 엉덩이 우리 쪽으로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해봐, 해봐.
아, 지금 나올라 그랬었는데.
해봐. 똥만 안 싸면 돼.
어? 방구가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위로 짐칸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밑에 위에서 받아볼게요.
무슨 짐이요?
아니, 제가 올라가서 받아볼게요. 여기 위로 올릴 수 있어요. 여기 사십 몇 분 발차죠?
어?
아직 십 몇 분 남았어요.
음.
담배 태우시게요.
삼십오 분이에요.
시간 대, 시간 대충 늦게 얘기해 주는데?
아닌데? 사십이 분 기차 아니에요?
삼십오 분이요.
삼십오 분.
아, 진짜? 그럼 난리 났네. 문 닫을 수도 있어요.
<laughs> 못하게 하려고.
와, 문도 있고 천국이에요. 육 인실 타면 진짜 괴로워.
어, 일단 좀.
육 인실도 있어요?
네.
예, 육 인실은 매니칸에서 이렇게 못 앉아요.
아.
그거는 일, 이, 삼 층 있어요.
매니칸 이렇게 해야 돼요. 육 인실은 저처럼 이렇게 키가 작은 사람도 못 앉아요.
같은 공간.
그러니까 여기 이 층이 되게 합리적으로 돼 있어. 이 층. 오! 티비도 있어.
<laughs> 티비가 맞나?
아, 티비가, 아, 티비, 티비가 아니네. 속았어.
어? 잠깐만요. 진짜 저도 있네.
남의 방 탐방하고 와야지.
네.
자, 남의 방도 한번 볼까요?
와, 근데 선방했네요.
다들 남의 방 보기엔 조금 거시기하군. 어. 오, 여기는 세면대요. 세면대. 와, 그래도 깔끔하네. 여기는 어, 여긴 직원들 방이고, 여기 화장실. 오, 화장실 좀 짱이다. 와, 이인실. 와, 여기 화장실, 개인 화장실까지. 오, 이인실 좋네요. 오, 놀라워, 놀라워. 어쩐지 저 여자가 가운을 입고 앉아있더라고.
다른 방 꽉, 꽉, 꽉 안 찼죠?
다른 방 구경했어요. 어, 꽉 안 차였어요.
네, 꽉 안. 오, 출발했. 오, 기자 타셨어요?
어?
감독님?
안 탄 것 같은데?
설마?
뭐 이렇게 여유 있어. 안 탔다니까.
저 저 알아서 하겠지.
아, 진짜요?
<laughs> 다 나 진짜 정이 떨어져갖고 이제 방구 때문에.
저는 진짜, 저는 진짜 안 탔을까봐 지금 약간 긴장했는데. 뛰어오는 거 아니에요, 저기? 박 감독님?
아니 엘리베이터 문 닫자마자 방구를 그렇게 끼면 어떡해.
그래서 일부러 내리게 한 거예요?
화생방이야 화생방.
제가 사십오 분 기차라고 실수로 말했어요, 실수로.
방독면도 안 썼는데.
삼십. 어?
일부러 숨어있어.
어, 깜짝이야.
봐봐.
나 못한 줄 알았어요, 감독님.
일부러 약간 숨어있다 왔어.
맞지?
아유,
아무도 충격이 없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응.
아유 귀염둥이.
내가 못 탔나 보다 했구나 다들.
응, 응.
둥이둥이 귀염둥이. 어서 와요.
아, 이 좌석이 단 구간에서는 일, 이, 삼으로 세 명의 좌석으로 팔립니다.
아 이걸 접고.
네, 아니 이렇게 등을 저쪽에 대고 한 명, 두 명, 세 명이 안 나, 마주 앉아 여섯 명이 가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렇게 팔리는 시간도 있어요. 열두 시간이나 가요, 열두 시간.
우리 도착하는 데는 무슨 역이에요?
정주, 하남성 정주역이요.
정저우.
아, 네.
정저우.
정저우.
정저우역으로 열두 시간, 열두 시간 동안 갑니다.
네.
잠이 안 오시면 맥주, 바이주
음.
어, 나도 같이 가요.
갔다 오세요.
있을 것 같은데? 아주 귀중품 외에는 문 닫고 가도 돼요.
아, 그래 제가 있을게요.
아무도 안 와요.
그래.
응.
아니 카메라가 있고 신분증 다 등록하고 타가지고 아무도 안 움직여.
아무도 안 훔쳐가요?
모든 칸에 누가 자는지 이게 어디 내린지 모든 정보가 공유되고 있기 때문에 무슨 사회라 그러지 그거?
무서워.
감시 사회라서 도둑이 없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또 철학적으로 간다고?
진짜요?
아니 진짜로. 그래도 이제 뭐 여권 이런 거 들고 다니면 좋지만 다, 다 같이 식당 가시죠.
아, 진짜요? 좋아요.
매, 매점에 못 파는 매점 파는 식당 가시죠.
벌써 오셨어.
어? 아, 아, 저, 저 소고기 육포네.
어? 벌써 왔어. 육 호.
미역, 미역.
这个这里有餐厅车吗？
餐厅有啊，在就在前面十二号车厢啊。
几？十二号。
그럼 식당을 찾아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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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오. 아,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没有什么意思。
아,
갑자기 자연스럽게 레스토랑에서
햄버거 안, 안 먹으면 됐을 뻔했다.
예, 식사가 꽤 괜찮은 게 있네요.
그니까요. 아.
몇, 근데 그 국수류 같은 거는 햄버거보다 가격 경쟁이 있네요.
응.
삼십오.
这里这里这里。
아, 那个现在不可以点。
啊，对，那是早
아, 이건 아침 시간에.
这个是早餐，这里的都在这里。
아,
이쪽은 아침.
조찬.
역무원이 내릴 역이 되면 새벽에 언제도 그 승객한테 가서 깨웁니다.
어,
오.
예를 들어 제가 새벽 세 시에 정주역을 지나가잖아요.
응, 응.
자고 있으면 역무원이 도착 한 십오 분, 이십 분 전에 와서 깨워요.
모닝콜이에요?
예, 아니 승객들이 정보를 갖고 있기 때문에 다 알려줘요.
오.
이 사람이 내려야 또 그 자리가 비고 또 누가 오니까.
아, 대단하네.
이 차도 아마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저희 카메라가 다 있어서 승객이 어느 칸에 누가 있는지 다 알 수가 있어. 잠깐만. 아, 중국이 진짜 옛날 같지 않아요.
멀티 콘센트가 더 진짜 친구 자취방 같네. 저희 피씨방만 더 스타크래프트 하더라도.
이 식탁인가요?
네.
고요.
오성급 요리사가 만든
네.
음.
보이거로입니다.
볼거로.
예, 회과육이라고 번역하나? 와, 씨앗이 잘 된 맥주입니다. 씨앗이가 우리말로.
씨앗이가 뭐야?
시원하게?
어, 저는 어릴 때 쓰던 말인데, 예?
빙더? 빙더? 빙더?
빙더. 그러니까 아주 온도가 차갑게 잘 맞춰진 거를 이제 일본어입니다.
응.
일본어 전체.
응? 어, 좀 뜨겁네요.
우리말 교류 출신. 지금 이제 보셨어요?
응.
아까 우리 얘기할 때 안 들으셨구나.
어, 예.
향기가 좋은데?
음, 맛있는 냄새나 엄청.
짠.
삼겹살
오, 괜찮은데?
와.
젓가락 여러 개, 수박도 챙기고 있어.
와.
네, 자, 여기 젓가락.
네. 쭉.
환잉 정조아
谢谢你.
어, 제제제제.
본스 이번 열차 타신 걸 환영합니다. 와, 또 맛있는, 야, 행복하네요, 지금.
아, 다녀오겠습니다.
짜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온도가 미쳐준다. 연경 맥주.
와우. 아예 아예 처음 보는 거다.
예, 예. 북경의 옛 이름이 연경이거든요.
음.
박지원 열알기 같은 게 연경이라고 하거든요.
오.
연경 맥주.
고속열차, 비행기 다 감안해 봤는데 시간도 안 맞고 비용도 안 맞고.
네. 네.
야, 이 기차가 있는 게 기적이다.
기적이죠.
중국에서. 또 장가계에서.
아,
무릎을 탁 쳤지, 이게 이걸로.
네, 장가계는 굉장히 외진 곳인데 기차가 딱 맞게 있어.
양팀장이 컨텐츠도 하나 만들 수 있고, 숙박비도 하루 알 수- 아낄 수 있고.
음,
아, 이동과 숙박이 해결되니까.
네.
음. 근데 기, 비행기가 없었어요?
네?
갈아타야 돼요.
비행기가 환승 시간도 안 맞고 비용도 비용대로 엄청 비싸고 안 좋았어요.
하나 많아요.
네. 그냥 비교 대상이 없어. 이게 완전 최고의 선택이에요.
음.
솔직히 장가계 같은 데서 정주 가는 기차가 있는 게 이상한 건데.
음. 정주가 정확하게 어디예요?
정주, 중국의 거의 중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추워. 아.
你这个小摄像机多少钱？
네, 카메라예요.
啊？多少钱？
또라 참, 난 잘 모르는데.
嗯，猜不中，到三千啊，两千多，两千多吧，
어. 아, 어, 아니, 한 네 개는 될걸.
四千。
어, 수제 사십만 원.
哦，你哪里人？你说话我听不懂，说普通话。
听不懂. 아, 한국어로.
哦，韩国的呀。
<laughs> 예.
<laughs> 谢谢。
아마도 이 가격 물어본 것 같은데? 이십만 원이야 물어본 것 같아서 사십만 원이라고 <laughs> 말했어요. 카메라. 아, 여기 사실은 우리가 드론을 띄워도 어디 그 길거리에서 담배 피는 아저씨들이 한 대의 담배를 손에 물고 한쪽 손으로 드론을 띄우는 나라가 바로 이 중국입니다. 네, 디제이아이 자체가 중국 브랜드고 굉장히 흔하죠. <laughs> 아, 오늘은 태항산 아침에 해가 떴어요. 진짜 출장 와가지고 처음으로 해를 봤는데 다시 드론을 띄우라고 시켜놓고 난 커피 사러 가는 길이에요. 이, 이럴 때가 사실 제일 행복한 시간. 어, 이게 아침에 너무 좋죠. 여기가 바로 태항산맥에 있는 태항산입니다. 전 태항산 두 번째인데 두 번째라 그런가 뭔가 마음이 더, 어, 가는 동네 같아요.
어, 저기 럭키컵이네.
맞아, 이거 이거 이거.
음.
행운 행운 커피를
아, 행운 커피.
현장에서 갈아서 판다 이렇게 써놨네.
아, 진짜요? 어, 감사합니다. 음.
아, 딱 중국스러운.
아우. 你好. 뜨아가 두 개고요.
네.
나는 카푸치노인데.
美美式咖啡有吗？
美式有的。
啊，热美式뜨거운 거.
네, 뜨거운 거 두 개고.
两个热美式。
카푸치노도 있어요?
카푸치노 也有吗？
呃，没有，有那个经典拿铁。
아, 그拿铁，拿铁，
라떼 주세요.
嗯，
카, 어, 뜨거운 거.
热的 뜨거운 거. 热的一杯。
要拿铁是吧？
아, 설탕 안 넣고요.
要无糖的吧？
네.
어, 无糖的。
그리고 자스민 밀크티 달라고 그랬는데.
자스 那个 자스민이 갑자기 뭐지? 아휴.
嗯，
밀크티 있어요?
茉莉花奶茶有吗？
茉莉奶，
茉莉花奶茶。
네, 드세요.
冰冰冰淇淋也可以吃吗？
对，都可以。
오, 아이스크림.
来一个冰淇淋，저 하나 먹을게요.
네네, 드세요, 드세요.
삼 원밖에 안 해.
一共四杯，对不对？
네 잔 맞죠?
네.
맞, 네.
嗯，好嘞，一共三十四块八啊。
삼십삼, 삼십사块八, 삼십사 점 팔 원이요.
嗯，三 三十四块八。
응, 삼십.
여기 인식하면 돼요.
嗯，对。
네.
어, 支付宝都可以吗？
嗯，可以。
어.
삼 원이면 육백 원이다. 육백 원 바닐라 아이스크림.
좀 작네.
좀 많이 작다. 아, 근데 아, 이 와중에 장미도 만들었어? <laughs>
嗯。
근데 아, 이 와중에 장미도 만들었어? 일로와. 이요. 이요. 아, 예뻐. 아, 예뻐, 예뻐, 예뻐. 아, 예뻐.
오, 근데 아이스크림이 맛이
어, 맛있어요? 어, 얼마, 우리가 전체 네 개를 했는데 아이스크림 하나 삼 빼면은 이십, 한 삼십 들었는데 삼, 이, 육천 원.
여기 되게 싸네요.
육천, 육천 원에 네 잔 했네요.
네, 아이스크림까지.
오, 진짜 싸네.
진짜 싸다.
어, 싸다. 싸지.
어, 아이스크림 맛이 진짜 좋은데? 바닐라 향이.